생발 최적지 성수입니다. 줄이 내리고 있습니다. 줄 많이 내려오진 않았지 여섯 개쭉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한가해 가지고 정말 게임하기 최적의 장소입니다. 은이 어? <laughs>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여기 저 잠틱잠틱 해다봐, 해다봐, 얌빨, 어디 갔어? 쟤네들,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고 쟤네들이 갔네. 이한 명하고 잡띵. 쟤네 세 명이 갖고, 네 명, 이냥 네. 쟤네들 아, 어디 갔어? 어, 알았어. 쟤도 어디 갔어? 너나. 여기 가하고밥 먹고 있어요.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너 달라는 맛있겠네. 요거, 불고기 요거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야옹. <목소리> <자원. 웃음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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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해가 어? 고 어? 렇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<목소리> 진짜 잘먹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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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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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익지도 않따데잇 먹어 잇따라 잇따라 먹따 애들이 라 잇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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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잇라 잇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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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잇따